대림은 생각합니다. 세상의 중심이 되는 인재들에겐 어떤 것들이 더 필요할까? 대림의 남다른 생각은 교육을 바꾸는 아이디어로 이어집니다. 창의 융합 인재를 향한 대림만의 창조적 발상. 그 안에 대학과 기업을 잇는 사회맞춤형 링크 플러스 사업이 있습니다. 대림에는 협약기업이 주도하는 산학협력 노하우가 있다. 사회맞춤형 산학협력 인사이트로 있다. 현장 중심 아이디어가 있다. 직무 완성형 창의적 인재로 있다. 사회맞춤형 수요 분석이 있다. 기업 주도 교육과정으로 있다. 대림만의 링크 플러스는 교육을 취업으로 이어갑니다. 나의 실습 현장이 미래의 회사가 되고 나의 멘토가 미래의 팀원이 됩니다. 기업이 원하는, 기업이 함께하는 미래 사회의 에이스가 되는 전문 기술인. 맞춤형 인재로 지속가능한 기업 경쟁력. 나와 기업이 모두 만족하는 링크 플러스. 대림대학교가 함께 열어갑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한치의 오차도 없는 세밀함으로, 불안 요소까지 차단하는 철저함으로 안전한 세상을 만드는 사람들. 건축설비 소방과에서는 내일의 현장 전문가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쾌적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그런 학문을 배우다 보니요, 사회적으로도 그 진출 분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전자 부품을 만드는 클린룸 설비, 그리고 사람들을 지켜주는 그런 제약 회사에서 그런 약들을 제조하는 바이오 설비, 그것이 저희들이 많이 취업하는 분야죠. 앞으로도 전망이 좋습니다. 그렇게 또 좋은 회사들과 협약을 맺으면 회사에서는 그 학생들을 데려오면 바로 현업에 투입할 수 있어 회사들도 굉장히 만족하는, 이것이 바로 교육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회사와 학생 간의 갭을 줄여서 미스매치를 해소하는 그러한 사업이죠.
재학 중 관련 자격증 취득이 가능해 남보다 앞서 미래를 설계하고 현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실험실에서 산업체의 실제 환경을 보고 만지며 경험합니다.
링크플러스의 특별함과 함께하는 기계설비 현장관리반. 기계설비 분야 국내 유수의 협약기업에서 인턴십을 거치면 협약생 모두가 취업에 도달하게 됩니다.
대학교 삼 학년 때 링크 협약 기업 중 제가 원하는 회사를 실습 나간 것이 취업으로 이어져서 졸업 전에 입사를 했습니다. 재학 중에 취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준비가 가능해서 취업 준비생 기간이 없었죠. 보장된 취업을 원한다면 대림대학교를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양한 링크플러스 프로그램을 통해 잠재력을 일깨우며 전문성을 키웁니다.
제가 볼 때 저희가 경험한 대림대학교 건축설비 소방과 학생들은 굉장히 우수한 편이에요. 먼저 현장에서 배워야 할 여러 견적이라든가 샵 그리고 티에이비에 대한 기초사항들을 학교에서 중점적으로 일 년 정도를 배우거든요. 그게 기본적으로 배워야 할 여러 가지 기초 역학들 이외에서도 뭐 집중된 그런 업무에 관한 것들을 미리 배우고 오니까 회사 입장에서도 현장에 투입하기 굉장히 용이해요.
교육의 고정관념을 깨고 즐거운 자기동기와 발상으로 세상을 뒤흔들 대림의 인재들. 스스로 성장하는 내일의 건축설비 소방 전문 기술인. 우리가 미래로 갑니다.